자, 네. 이시우 선수가 이번 사월달 우수 선수로 선정되셨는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어, <clears throat> 우리 잘하는 친구들도 많은데 제가 우수 선수로 뽑혀서 정말 축하, 정말 기쁘고 땀도 많이 나고 정말 기쁩니다.
네. 네. 이시우 선수가 벌키 농구교실을 다니면서 좋은 점 세 가지만 말해주세요.
일단은 뭐 중학생들도 할 수 있으지 칠 호 사이즈 공도 많고 그다음에 슛 골대도 되게 많아가지고 좋고요. 그 다음에 모든 아파트의 장점은 되게 가깝고 되게 여기가 넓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이 영상이 에스엔에스에 업로드될 예정인데 부모님과 친구들에게 소감 한마디씩 부탁드릴게요.
부모님이 이걸 보셨으면 보실 건데 저 너무 긴장되고 엄마 나 여기 나왔어. 다음부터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수상 축하드립니다.